이 법회에 참석하신 불자님들께 2026년 한 해 평안하시고 하시는 일마다 모두 이루어지며 더욱 정진 수행으로 큰 지혜를 증득하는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새해가 되면 근하신년이라고 쓰인 카드나 문자 메시지를 가장 많이 보냅니다. 삼가 새해를 하례드리며 안녕하시기를 발원한다는 뜻의 한자어입니다. 그리고 새해 첫날 아침에는 부모님을 비롯한 우설은들께 세배를 드리고 돌아가신 조상님께는 차례를 올립니다. 올해는 60갑자로 병오년 붉은 말띠해입니다. 천간으로 세 번째인 병이고 붉은색이며 방위로는 남방에 해당됩니다. 지지로는 일곱 번째 오이고 60갑자로는 43번째로 주역의 괘상은 30번째가 되는 이괘에 해당됩니다. 이 괘는 불 위에 불이 겹쳐 있는 모양으로 밝은 생각이 불처럼 활짝 일어나고 문명이 발달하며 사람들의 현실적 분별력과 지혜가 또렷이 성장하고 작은 것도 크게 성공하는 상입니다. 그렇지만 불기운이 지나치게 활발하기 때문에 모든 것이 지나치기 쉬워서 지나친 집착과 낭비를 경계해야 합니다. 불교적으로는 집착과 욕망을 내려놓아야 하고 세속적으로는 지나친 자신감으로 만용을 부리지 말고 집착하지 않고 스스로 삼가며 조신하고 겸손하면 작은 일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수행도 큰 진전을 이룰 수 있는 해입니다. 하지만 쥐띠와 돼지띠는 극히 근신하지 않으면 건강을 크게 해칠 수 있고 호랑이띠와 토끼띠는 자칫 지나칠 수도 있습니다. 특히 호랑이띠는 지나치면 망신할 수도 있으니 근신해야 합니다. 이렇게 쥐, 돼지, 호랑이, 양띠는 근신하면서 열심히 수행하면 큰 복덕을 지을 수 있는 해이기도 합니다. 말에 얽힌 고사를 말씀드려야 하겠습니다. 이름난 명마로는 항우의 오추마와 관우의 적토마가 있습니다. 항우는 중국 고대 초나라의 영웅으로 견줄만한 사람이 없는 서초패왕을 자칭한 빼어난 영웅입니다. 이러한 항우도 시세가 불리해지니 오추마도 제대로 뒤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때의 항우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우미인을 근심하며 아래와 같은 시를 지었습니다. 역발산의 기계세, 힘은 산을 뽑고 기계는 세상을 덮었으나 시불리의 추불서, 시운이 불리하니 오추마도 달려나가지 않네. 추불서에 가나 추가 달리지 나가지 않는 것은 어찌할 수 있지만 우회우의 내약하, 내가 사랑하는 우희를 어이할꼬. 이 시를 본 중국의 사대미인 가운데 한 사람인 우희는 다음과 같은 답시를 남겼습니다.
한병일약지, 한나라 병사들에게 국토를 모두 빼앗겼으니 사면초가성, 사방에는 초나라의 노랫소리뿐. 대왕이 기진, 대왕의 의로운 기가 다하셨다면 천처파류생, 미천한 제가 살아 무엇하리까? 이 두 시에서 역발산과 사면초가라는 고사성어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너무 지나친 만용을 부리지 말고 근신하고 자중하라는 교훈을 얻습니다. 세상에 견줄만한 사람이 없을 정도의 영운호거리던 항우도 자신의 무용만 믿고 지나치게 세를 불리다가 결국은 패망의 길로 들어서 해하 전투에서 한나라 유방에게 패한 후 자결로 생을 끝냈습니다. 이것이 망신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명마 적토마는 털에 붉은 빛이 도는 토끼처럼 빨리 달리는 말입니다. 중국 정사 삼국지 여포전에는 인중여포 마중적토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여포만큼 용맹한 사람이 없고 말 가운데는 적토마가 최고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여포가 원소의 객장으로 적토마를 타고 장현을 격파했던 장면을 묘사한 부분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이후 삼국지 연의에는 이 적토마를 여포가 죽은 후 조조의 손에 넘어갔고 조조는 이 말을 관우에게 준 것으로 나옵니다. 이 적토마는 낮에는 1000리, 밤에는 800리나 달릴 수 있었고 합니다. 관우가 여포의 적토마를 가지게 된 까닭은 관우가 조조에게 항복해서 조조의 진에 잠깐 머무르고 있을 때 그의 무술을 존경하던 그를 완전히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 적토마를 선물했습니다. 적토마를 받은 관우는 몹시 기뻐했습니다. 관우가 적토마를 받고 기뻐한 것은 이 말을 타고 유비를 만나러 빨리 갈 수 있겠다는 생각에 기뻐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관우는 이 말을 타고 동령관, 낙양, 사수관, 형양, 활주를 통과하여 유비와 다시 만났습니다. 관우는 오로지 유비와의 의리로 충성을 다한 관우는 죽은 후 충의신무영우인용 위연호국보민정 성수정익찬 선덕관성대제라는 시호를 받으며 신격화되었지요. 우리나라 동대문 밖에는 관우의 사당 동관왕묘 약칭 동묘가 있습니다. 이처럼 붉은 말은 의리와 충성의 상징이고 목표를 향해 거침없이 나아가는 원력의 상징입니다. 이처럼 붉은 말의 해인 올해 병오년에는 불자님들의 가정마다 하시는 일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발원하고 축원합니다.